투사체 속도 영은 뭐예요? 한번 해볼까?
하나무라로 떠나.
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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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근데 사라진대 공격이?
인류의 무질서는
오, 보실까?
여기로 들어와.
여기로 들어. 야, 빨리 들어가. 야, 빨리 저기로 들어가.
여기로 들어와.
여기로 들어와.
여기로 들어와.
<laughs> 도너츠 받아라.
여기로 들어와.
여기 들어와.
여기로 들어와.
아니, 바닥에서 쓰기가 힘드네.
여기로 들어와.
응. 어, 뭐야? 아, 깜짝이야.
여기로 들어와.
죽는 줄 알았어. 오케이 하셨네.
여기로 들어와. 여기로 들어와. 여기로 들어와.
<laughs> 아. 음, 둠피스트도 좌클릭 쓰났어. 아, 이게 내 거야? 아, 이게 내 좌클릭이야? 솔저 나선타는 거 묻었어. 야, 이거야? 지금 뭐 이상한 뿅뿅 나가는 거 요거? 아, 내 거 맞구나. 이게 뭐야? 어, 뭐야, 이거 다 죽게 생겼네? 오, 어, 방벽! 여러분들 이게 방벽이에요. 오, 처음 알았어. 어, 우리서 방벽 이렇게 날아가는 거였구나.
신념을 위한 싸움을 멈추지 마.
<laughs> 내 힐탄은 내가 먹을 수 있나?
설치 완료.
어, 갑자기 궁금해지지 않아요? 내 힐탄은 내가 먹을 수 있는지?
이것도
아, 이런 거 맞으면 근데 뼈도 못 추리잖아. 어, 저? 아, 한 대만. 아, 맞다. 공격. 아, 이렇게 써야 돼.
이것도 너프의
저거를 한 대 맞아야 돼. 오, 아, 앉았었어. 아, 빨리! 빨리 회복해! 야, 이거 뭐야. 아, 회복 못했잖아. 생각해보니까 회복하면 안 되잖아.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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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야, 왔다. 자.
목표를 포착.
아, 기다려보세요. 아, 아, 아니, 못 이래. 업적이 너무 많은데? 으, 으, 빨리. 아, 아, 한 대 맞아야 되는데. 아, 또 솔저한테 뽑힌다. 감사합니다. 자, 과연 내가 맞을 수 있을 것인가?
난 죽음을 택하겠다.
뭐야, 이거. 아, 오리사 공격이야? 와, 진짜 멋지다. 이거는, 이거 좀 멋진데? <laughs> 돌아가야 돼. 아, 아, 느려.
필요할지도 모르겠어.
아, 걸어가는 게 더 빨라. 이게 왜 어떻게 된 거야?
이것도 너프의
나선은 얼마나 쌓이려나? 금방 사라지나? 야, 히오스잖아. 아, 뭐야, 아, 뭐야, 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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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왜 터져, 왜 터져? 얘가 제일 멋, 아, 뭐야, 이거. 우와!
꺼지다. 하늘에서 정의가 빗발친다.
우와! 우와, 진짜 멋져. 오!
오, 멋지다. 화강은, 화강은 모인다? 이거 엄청 오래 유지되는데요, 화강? 여러분들 이거 잠깐만요. 슬슬 어 태섭에서 어, 라, 투사체 영 퍼센트 찾았거든요. 그래가지고 라인하르트 화염강타가 몇 개 모이면 없이 서버가 튕길까 약간 궁금해져가지고 한번 바로 즉석 실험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어 저기 가장 멀리 볼 수 있는 데까지 화염강타, 자, 셋, 둘, 하나 하면 써주세요. 셋, 둘, 송하나, 아, 아, 죄송합니다. 이제 다시 튕겨내서 겐지가 여기서 상대 겐지가 다시 한 번 더 튕겨내서, 자, 아이, 아이, 티비 장님 갈 거예요? 백 퍼센트 찍으면은, 아, 튕겼어요. 아, 한 번 튕겼고. 자, 라인, 아유, 라인하르트님. 아, 여러분들 라인 화강 모아봤는데, 어, 라인 화강이 무지막지하게 많이 모이면은 좀 컴퓨터 안 좋은 분들은 튕기는 것 같아요. 지금 벌써 한 번 튕겨가지고 사라지셨거든요. 아, 아, 오늘 시험 도와주신 그 시청자 여러분들 너무 감사하고요. 어, 봐주셔서 감사합니다.